안녕하십니까. 은퇴 후 쌍둥아빠입니다. 존경하는 장인어르신과 사랑하는 아들 앞에 한 점 부끄럼 없는 생활을 하려는 마음으로 닉네임을 정했습니다. 대자연을 벗삼아 건강을 위하여 걸으며 사색하고 자아를 성찰하며 한 장의 사진이 세계인을 감동한다는 작품처럼 여러분들을 위하여 최선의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무료인 구독은 한 번만 부탁드리고 좋아요, 격려의 댓글은 저에게 큰 힘이 되어 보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2025년 6월 3일 21대 대통령 선거일에 사전투표를 하고 양천구 가양동에 있는 양천향교 뒷산 한강을 조망할 수 있는 궁산 소악루 둘레길을 걸었습니다. 한강 마곡 나들목을 지나 강서구 마곡동에 위치한 서울식물원, 서울시 최초 시립수목원이며 2018년 서울시 1호 공립수목원으로 지정된 열대 식물원과 주제원 7.2km를 걸었습니다. 배경음악은 제가 연주하는 하모니카로 박재홍님의 울고 넘는 박달재곡을 넣어보았습니다. 부족한 하모니카 연주와 영상이지만 이해해 주시며 보아주시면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이 곡은 한국전쟁 중이던 1950년에 발표된 곡으로 그 시대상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떠나가는 여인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슬퍼하는 노랫말은 전쟁으로 헤어진 여인들의 아련한 마음을 대변합니다. 특히 돌아올 기약이나 성황님께 빌고 가소라는 노랫말은 그러합니다. 80년 가까워지는 곡이지만 가요 무대 등 주위에서 많이 불려지는 국민 애창곡입니다.
딴 데로 간다. 방향이. 내가 앞으로 막고 있잖아. 딴 데로 가는 거 봐. 내가 막았다고 옆으로 가는 거야.
부족한 영상 끝까지 보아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모두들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뵙기를 바랍니다. 더 유익한 영상으로 보답드릴 것을 약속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